마늘은 우리 식문화에서 매우 익숙한 식재료입니다. 고기 요리에 빠지지 않고 국이나 찌개에 넣어 감칠맛을 더하며 김치와 각종 반찬에도 널리 쓰입니다. 특히 마늘은 면역력을 높이고 각종 질병을 예방하는 기능성 식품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식품이라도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특히 중장년층, 즉 40대 이상이 되면서 신체 기능이 점차 변화하고 만성질환을 앓는 분들이 많아지는 만큼 체질과 건강 상태에 따라 마늘 섭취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먼저 위장 건강이 약한 분들에겐 마늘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강력한 유기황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알리신은 항균 작용이 뛰어나지만 동시에 위 점막을 자극하는 성질도 강합니다. 위염, 위궤양, 역류성 식도염, 소화성 궤양 같은 위장 질환이 있는 분들이 생마늘이나 다진 마늘을 공복에 섭취할 경우 속이 쓰리거나 복부 팽만감, 트림, 심한 경우엔 구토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위산이 과다하게 분비되는 체질이라면 마늘의 자극이 더욱 민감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중장년층은 10에서 20대에 비해 위 점막 재생 속도가 느려지고 위산 조절 능력도 떨어지기 때문에 자극적인 식품에 취약합니다. 따라서 마늘은 반드시 익힌 상태로 소량씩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평소 위장 질환으로 약을 복용하고 있다면 생마늘은 피해야 합니다. 다음은 혈액 관련 질환이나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분들입니다. 마늘은 혈액을 묽게 만드는 성질이 있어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지만 문제는 마늘이 혈액 응고 기능을 억제하는 작용을 한다는 점입니다. 와파린, 아스피린, 클로피도그렐 같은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인 환자는 마늘을 다량으로 섭취할 경우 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코피나 멍이 잘 드는 정도를 넘어서 뇌출혈, 장출혈, 수술 중 과다출혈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주의해야 합니다. 미국 국립보건원에서는 수술 예정자나 항응고제 복용자는 마늘을 보충제 형태로도 섭취하지 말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약물 상호작용은 본인은 느끼지 못하는 사이에 진행되므로 반드시 의사와 상의 후 섭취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간 기능이 저하된 분들도 마늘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흔히 마늘은 해독에 좋고 간을 깨끗하게 해준다고 알려져 있지만 간이 이미 약해져 있는 상태에서 마늘을 장기간 다량으로 섭취하면 오히려 간세포에 독성이 쌓일 수 있습니다. 동물 실험에서는 알리신이 간세포에서 산화 스트레스를 유도해 간 효소 수치를 상승시키는 결과도 확인된 바 있습니다. 중장년층의 경우 음주, 약물 복용, 지방간, 만성 간염 등으로 인해 간 기능이 저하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으므로 마늘을 건강식으로 섭취하려는 경우에도 반드시 조리 방법과 섭취량에 유의해야 하며 간 기능 수치가 높게 나올 경우에는 섭취를 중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 외에도 알레르기 체질이거나 아토피, 천식을 앓고 있는 분들도 주의해야 합니다. 마늘은 대표적인 고알레르기 식품 중 하나로 알레르기 반응은 섭취 후 몇 시간 이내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일부 사람은 생마늘을 만지기만 해도 피부에 발진이나 따가움이 생기는 접촉성 피부염을 겪고 섭취 시 입술이나 혀에 붓기, 입안 통증, 두드러기, 복통, 심한 경우에는 호흡곤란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면역 체계가 과잉 반응하는 것이며 반복될 경우 생명을 위협하는 아나필락시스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과거 마늘 섭취 후 몸에 이상 반응이 있었다면 반드시 의료기관에서 알레르기 검사를 받아야 하며 마늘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갑상선 질환, 특히 갑상선 기능 저하증 환자도 마늘 섭취에 신중해야 합니다. 마늘에 포함된 유기황 화합물은 요오드의 체내 흡수와 대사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요오드는 갑상선 호르몬 합성에 필수적인 미네랄인데 마늘이 이를 억제할 경우 갑상선 기능 저하가 더욱 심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갑저증 환자는 보통 피로감, 체중 증가, 추위 민감성 등을 느끼며 이런 증상이 마늘 섭취로 인해 악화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영향은 과도한 섭취나 민감한 체질에서 주로 나타나므로 평소에 갑상선 약을 복용하고 있다면 마늘 섭취량을 최소화하거나 정기적인 혈액 검사를 통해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마늘은 철분의 흡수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마늘의 유기산 성분은 철과 결합하여 철분의 생체 이용률을 낮출 수 있는데, 이는 빈혈, 특히 철분 결핍성 빈혈이 있는 사람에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중장년 여성의 경우 폐경 이후에도 빈혈이 지속되는 경우가 많은데 철분 보충제를 복용 중이라면 마늘과 함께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는 마늘 섭취 시 주의가 필요한 다양한 질환과 체질에 대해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이제는 마늘이 왜 건강식품으로 인정받는지, 그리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어떤 이점이 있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는 마늘을 먹지 말라는 의미가 아니라 체질에 맞게 섭취하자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늘의 가장 대표적인 효능은 면역력 강화입니다. 마늘 속 알리신은 병원균에 대한 자연살균 작용을 하며 바이러스, 박테리아, 곰팡이에 모두 효과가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마늘 보충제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감기에 걸릴 확률이 크게 줄고 감기에 걸렸을 때도 회복 속도가 평균적으로 약 3일 빨랐습니다. 면역력이 점차 저하되는 50대 이후 중장년층에게 특히 도움이 될 수 있는 효능입니다. 두 번째로 마늘은 심혈관 건강에 뛰어난 효과를 줍니다. 고혈압, 고지혈증, 동맥경화는 중장년층에서 가장 흔한 만성질환입니다. 마늘은 혈관을 이완시키고 혈압을 안정적으로 낮추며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LDL 콜레스테롤은 감소시키고 HDL 콜레스테롤은 유지시키는 작용이 있어 죽상동맥경화증 예방에 탁월합니다. 마늘을 꾸준히 섭취하면 혈관 내 염증 수치가 줄고 혈액 순환이 원활해지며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치명적 질환의 위험이 감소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항산화 및 항염 작용입니다. 마늘에는 셀레늄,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 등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이는 피부 노화 방지뿐 아니라 암 예방, 만성염증 억제, 심지어는 치매 예방에도 연관되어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특히 마늘 속 성분은 뇌세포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신경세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는 장 건강 개선입니다.
마늘은 프리바이오틱스 역할을 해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돕고 유해균의 증식을 억제합니다. 특히 노화와 함께 감소하는 유익균을 회복시키고 장점막의 면역 기능을 활성화하여 변비, 과민성 장증후군, 복부 팽만감 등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마늘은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억제 효과도 있어 위암 예방 측면에서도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늘은 혈당 조절과 지방 대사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보입니다. 당뇨병 환자에게 중요한 인슐린 민감도를 개선시키고 간의 지방 축적을 줄여 지방간 예방과 체중 조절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이는 보조적인 효과이므로 약물 치료를 대체하진 않지만 건강한 식이요법의 일부로서 마늘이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마늘은 건강에 유익한 성분이 매우 많은 식품이지만 자신의 건강 상태와 체질에 따라 유해하게 작용할 수도 있는 양날의 검입니다. 특히 중장년층은 다양한 만성 질환이나 약물 복용, 체내 변화가 진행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무조건 좋다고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내 몸에 맞는 방법으로 조절해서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으로 먹는 것보다는 익혀 먹고 적당량을 지키며 의심 증상이 있으면 전문의 상담을 통해 섭취 여부를 판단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접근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늘 섭취를 고민하고 있는 여러분께 올바른 선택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건강한 식생활은 잘 알고 잘 조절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